어, 모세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 많은 학자들이 어느 시대의 누구라고들 얘기를 하려고 애를 씁니다. 어, 이집트의 왕조를 이렇게 공부를 해보면요, 모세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제법 있습니다. 투트모세 삼 세, 모세라는 말이 들어간 사람들이 제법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우리 쪽에서는 그렇게 인정하지 않습니다만은 모세가 어, 람세스 시대에 존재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요, 나름대로 어, 모세가 당시에 이집트에서 알려진 장군으로 활약했던 인물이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비가 나오면
어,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들이 다릅니다만은 여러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뭐냐면은 모세가 말을 대단히 잘하는 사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말과 그 하는 일에 능하였다라고 말하는 성경의 기록으로 봐서 모세는 당시 이집트에서 아주 잘 알려진 최고위 집권층의 한 사람이었던 사람인 거죠. 이거 생각해 보실 만해요. 모세의, 모세를 이렇게 바구니에서 주었던 파라오의 공주 이름을 이제 저는 핫셉수트 공주라고 이렇게 보는 편입니다. 핫셉수트 공주라고 보는 편인데, 여러분, 핫셉수트가 누구냐면은요, 이집트 그 많은 왕조 중에 유일하게 여자 파라오로 올랐던 사람이 바로 핫셉수트 공주입니다. 그의 아들이 투트모세 삼 세인데요. 아, 투트모세가 핫셉수트의 집전, 집정했을 때, 그러니까 핫셉수트의 통치 기간의 기록들을 싸그리 없애버릴 정도로 아주 강력한 왕권을 휘둘렀던 무시무시했던 여왕이 바로 핫셉수트입니다.
나라의 태양이
여러분, 그 여자에게서 기름을 받았던 사람이 모세라는 사람이에요.
아빠
그리고 이집트의 모든 학문과 말에 능한 사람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모세의 권력이 얼마나 괜찮았을 법한지 여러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죠. 그 사람이요, 사십 세 되었을 때에 자기 민족에게 갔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자기 민족에게 갔다? 모세에게 굉장히 심한 갈등이 있었음을 알려주는 부분입니다. 모세가 지금 공식적으로는 누구예요?
여러분, 공주의 아들이에요. 공주의 아들. 루트만 잘 타면은요, 차기 파라오의 지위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루트를 찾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자기 민족이 누구예요? 그렇죠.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에게 찾아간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스라엘 민족이 고센 땅에 있었어요. 고센 땅은요, 어, 그 나일강 삼각주 안에 있는 땅이에요. 여러분, 그때 당시에 파라오가 있던 곳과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문 열고 나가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 병거를 타고 이동을 해야 만날 수 있는 곳이 고센 땅인 거죠. 그럼 모세가 어쩌다 우연히 지금 자기 민족을 찾은 거예요? 아니에요. 고민하고 생각 많이 하고 지금 움직인 겁니다. 자기가 움직이는 것이 이집트에서 뉴스가 될 걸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겠죠. 최고위층이 병거를 타고 여러분 노예 민족이 모여 사는 곳으로 움직였어요. 소문이 없을까요? 틀림없이 있어요. 무슨 일인가? 모세는 머릿속에 국적이 두 개란 얘기였죠. 자기가 공주의 아들임과 동시에 자기가 이스라엘 히브리인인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게 자기 정체성이 심각한 문제예요. 모세는 이 중에 선택해야 했겠죠. 선택해야 됩니다. 둘로 살기는 정말 힘들어요. 둘로 살기는 힘듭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둘로 산다는 것은요, 이집트 최고위층의 권력을 누리는 사람이면서 동시에 노예일 수 있어요? 그럴 수는 없잖아요. 이 둘의 중간 지점이 어디예요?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이집트의 최고위층 아니면은 노예인 거예요. 아마 모세는요, 이 자기의 정체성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했을 거예요. 나는 이집트인인가? 아니면 히브리인인가? 나는 공주의 아들인가? 노예인가? 심각한 문제예요. 심각한 문제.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모세가 그런데 히브리인한테 가요. 그러면서 스데반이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 줄 알아요? 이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통하여 자기 민족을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신 것을 이스라엘 민족이 깨닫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가 히브리 민족을 찾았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모세가 어떤 마음을 먹은 거죠? 내가 나는 이집트 사람이 아니라 히브리인이다 라고, 노예 민족이다 라고 자기 정체성을 꽉 잡은 거예요. 그러면 모세의 목적이 뭐가 되죠? 어떻게 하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위치를 이용해서 내가 히브리 민족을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키리라. 민족 구원의 소망을 품었다는 겁니다. 민족 구원의 소망. 그러면 여러분 문제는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 문제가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뭐 하시면 됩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뭐 하시면 돼요? 모세를 이집트의 파라오로 만들면 돼요. 자기 내부 정리가 끝났잖아요, 지금. 나는 히브리인이다. 내가 히브리 사람들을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킬 것이다. 이거 하나님이 품기를 바라는 마음 아닙니까? 자, 그러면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은 일사천리예요, 이제. 모세에게 권력을 몰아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파라오가 되게 하는 거예요. 이집트의 당시의 절대 권력이란 세계 최대의 권력이죠. 세계 최고의 권력입니다. 그에게 권력을 몰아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히브리 민족은 자동적으로 해방시킬 수 있는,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아주 그냥 저는 너무나 부드럽게 흘러가는 스토리로 느껴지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어떻게 틀어요? 모세를 살인하게 해요. 살인하게 해요. 모세가 욱하는 마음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 그건요, 모세의 마음도 여러분 헤아려 주셔야 될 게, 자기 민족을 때리는 이집트 관리를 본 거죠. 근데 그럴 수 있잖아, 노예니까. 그럴 수 있는데도 모세가 욱해가지고 이집트 관리를 때려 죽인 거예요. 이건요, 모세가 완벽하게 자기와 히브리 민족을 일체화시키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내 엄마 아빠가 맡고 있다라는 느낌을 가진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를 때려서 모래에 파묻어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가 히브리 민족을 얼마나 사랑했느냐 금방 알 수 있죠. 금방 알 수 있어요. 얼마나 사랑했어요. 많이 사랑한 거예요. 근데 성경 참 웃기죠. 그 일이 탄로난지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파라오가 모세를 찾았어요. 여러분, 이집트 최고위 권력층이 사람 하나 죽였다고 해가지고는 자기의 지위에 어떤 이상이 생길 만한 권력입니까? 아니죠. 여러분, 그럼 우리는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겠네요. 모세가 당시에 이집트 궁궐에서 상당한 질투의 대상이었을 가능성이 있겠구나. 그리고 어, 모세가 히브리인이라는 것이 이집트 왕궁에도 알려진 상태였겠구나. 근데 이 모세 히브리인의 후손이 이집트 사람을 죽였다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정치적으로 문제가 생길 만한 일이 발생을 했구나. 그죠? 그러니까 모세를 찾은 거예요. 아마 자기가 찾아가지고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얘기해서 내 손에서 끝내겠다라고 하면 무마가 될 수도 있을 일인데도 불구하고 모세가 도망을 갔어요. 도망을 갈 만한 상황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죠? 내가 이대로 붙잡히면은 내가 죽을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판단했다는 얘기죠. 즉 이 문제가 이집트 왕궁에서 모세를 제거할 절호의 찬스가 되었다라는 걸 여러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도망간 거예요. 여러분, 무슨 일이 벌어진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모세를 죽였습니다. 모세를 죽이신 거예요. 바로의 공주의 아들, 이집트 최고위 권력층 모세의 권력을 완전히 죽여버리신 거예요. 여러분, 솔직히 이게 이해가 갑니까? 모세가 권력을 잡으면 일이 너무너무 부드럽게 풀릴 상황이에요. 풀릴 상황이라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 모세를 죽여버렸어요. 이집트의 모든 학문과 말에 능한 통치자 기질이 아주 다분한 능력 있는 모세를 죽여버리신 거예요. 그리고 뭐 하게 하셨어요? 사십 년 동안 양 궁딩이를 쫓아다니게 하신 거예요.
사십 년 전에는요, 이집트 와 최고의 권력자로서 사십 세면은 사십 세면은 인생의 최고 황금기 아닙니까? 가장 지혜로울 때예요. 불혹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목표를 세우고 흔들리지 않을 만한 나이가 된 거죠. 이 사람에게, 이 사람에게 권력만 잡아준다면 하나님의 일은 너무나도 잘 풀릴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모세를 죽이고 사십 년 동안 오늘 본문에 의하면은 말을 잃어버릴 정도로, 여러분 말에 능한 사람이요, 지금 하나님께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호렙산에서 이렇게 주님을 만나가지고 주여 저는 본래 입이 뻣뻣한 사람입니다. 뭐가 본래 입이 뻣뻣해요? 모세처럼 말 잘하는 사람이 없다고 성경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입이 뻣뻣하기는 말을 너무너무 잘했던 통치자 기질이 다분했던 사람이 모세예요. 그런데 모세 기억에 뭐라고 하느냐면 본래 저는 입이 뻣뻣합니다. 저는 원래부터 말을 잘 못했습니다. 거짓말하고 있나요? 거짓말하고 있냐고요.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을 해? 아니에요, 여러분. 사십 년 동안 말을 안 하고 산 거예요. 양하고 얘기할 거요? 양하고 얘기할 거예요. 부인하고 하는 얘기가 이집트 왕궁에서 하던 대화일까요? 십보라하고 하는 대화가? 양과 연관된 먹고 사는 얘기겠죠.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집트 왕궁으로 보내가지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데려오라고 해요. 그러니 모세가 말을 못하겠다고 얘기하지. 먹고 사는 얘기하라고 그러면 하겠지. 그런데 내 백성을 데리고 나와라. 이건 모세가 생각하기에 대단히 정치적인 얘기란 말이에요. 나는 말 못합니다. 근데 사십 세 이전에는 그 방면의 전문가가 모세였단 말이죠. 제가 이 부분을 왜 이렇게 여러분께 강하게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똑바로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나의 욕망과 세상 사람을 바라보면서 가, 가지게 된 나의 꿈, 그걸로 만들어진 나 자신을 일단 죽이십니다. 할렐루야.
바울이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는지 여러분 아시죠? 산헤드린 공회원, 그 공회의 공문을 가지고 갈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바울이 결혼하지 않았다는 말을 믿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 여러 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산헤드린 공회면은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회인데, 국회의 공문을 가지고서 그 국회의 결정을 집행하는 집행관으로서 다메섹으로 갈 수 있는, 그래서 자기를 따르는 체포조를 같이 데려가는 사람이 결혼하지 않은 청, 총각이라고요? 이스라엘이나 아랍 땅에서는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 지금 성인이 아닌 거예요. 성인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예수님 당시만 해도 십 대만 되면은 정혼을 하고 나이가 차면은 바로 결혼합니다. 그럼 결혼하지 않은 총각이라고 한다면은 바울이 십 대 때 다메섹으로 가는 공문을 가지고 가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어디가 있습니까? 여러분, 바울은 결혼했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그 공문을 가지고 움직일 때 주님을 만난 거예요. 가말리엘 문하생, 베냐민 지파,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당시에 최고 학문을 가진 자, 심지어 아그립바, 아그립바 이 세가 어, 당시에 그, 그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분봉왕이었는데 그 사람이 어, 바울에게 뭐라고 했느냐면, 바울아, 너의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만들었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바울은 학문에 있어서 왕도 알고 있을 만큼의 엄청난 실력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율법으로는 가말리엘 문하생보다 더 정통은 없었어요. 당시에. 힐렐이라는 학자가 있었지만 그 양반은 자유주의 쪽에 가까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럼 우리는 생각해 봐야 돼요. 당시에 이스라엘 땅에서 바울처럼, 당시에 사울이라고 했죠. 사울처럼 어떤 엘리트 집단에서 잘 알려진 청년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없었다는 얘기. 예수님이 이런 사울 알았을까 몰랐을까? 틀림없이 예수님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바울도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어떻게 활동하는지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그방 유대 땅에서 가장 잘 알려진 사람이, 알려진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울이고, 갈릴리 지방에서 가장 잘 알려진 랍비 중에 한 사람이, 젊은 랍비가 바로 예수님이셨던 것이죠.
여러분, 근데 그 예수님이 이단이다 라는 생각이 들자마자 바울은 이 예수를 따르는 집단들을 없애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건 엘리트로서 당연한 것이었어요. 이 양반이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벌어져요? 사울이 죽어요. 지금까지의 사울이 완전히 죽어요. 지금까지의 사울로 살 수가 없었어요. 그죠? 주님이 사울을 죽여버린 거예요. 주님이 이집트 왕궁에서 공주의 아들 모세를 죽여버렸던 것처럼 죽여버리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택하셔서 당신의 이름을 나타내는 주의 백성으로 사용하시고자 할 때에 사실은 이렇게 거창하게 얘기할 것도 없어요. 성경에서 일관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요, 예수와 함께 네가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면 너는 구원받은 자가 아니다 해요. 제 말이 틀렸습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잘 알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살아있는 것은, 지금 내가 이 모양으로 살아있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옛날 옛날 만들어진 그 바울은 죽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죽었다, 죽었다. 오히려요, 사도 바울은 이걸 어떻게까지 얘기를 하느냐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까지 얘기를 해요. 그러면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죽음은 언제나 현재형이란 얘기고요, 어제까지의 나는 죽었다라는 얘기도 되는 거예요. 어제까지의 내가 죽었다. 오늘 내가 지금 살아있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살아있는 부활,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살아난 새 생명으로만 나는 삶의 의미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요, 우리는 분명하게 깨달아야 될 게 이것입니다. 주님은 주님의 사람들을 천국 데려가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이 죽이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이제 내가 죽지 않으면은 예수를 죽이게 되고, 여러분, 예수를 살게 하려면 내가 죽어야 한다는 이 갈등 속에서 우리가 천국 가는 날까지 살아가게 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 뜻대로 계획을 세우고 나의 뜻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려고 마음먹는 순간, 그래서 내 뜻을 이루려고 뭔가 시도하는 순간 누가 죽은 거예요? 예수가 죽은 거예요. 내 안에서. 주님은 주인이 아니면은 주님이 아닙니다. 말 자체가 그렇잖아요. 그렇죠? 주가 무슨 주입니까? 주인 주자입니다. 주님이라고 불렀을 때에는요, 나는 자동적으로 종이 되는 겁니다. 근데 나 자신의 주인을 나로 여기고 있다면은 나는 예수를 죽여야만 가능하다는 거죠. 여러분, 그게 십자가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셨는데 그 아들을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처형한 장치가 십자가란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주인인 사람들은 반드시 예수를 죽이게 돼 있어요. 내가 주인이 되는 순간 예수를 안 죽이고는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진짜 주인은 그분이니까. 사울이, 사울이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니까 하나님을 거절해야 되는 거죠. 그죠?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니까 하나님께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순간 자기는 왕이 아니라 뭐가 되는 거죠? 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성경의 원칙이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아있는 겁니다. 나의 삶은 예수를 죽이는 삶입니까? 나를 죽이는 삶입니까? 이 질문이 남은 거죠. 모세를 주님께서 완전히 죽이셔서 이집트의 왕자로 살았던 세월만큼 양궁댕이를 쫓아다니게 하신 다음에, 즉 말할 줄 알지 못하는 사람이 된 다음에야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용하셔서 구원이라는 역사에 쓰실 수 있었어요. 내가 죽지 않으면, 내가 나의 꿈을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기다리실 거예요. 하나님에게 제일 많은 게 뭐라고 그랬죠? 시간이라고 그랬죠. 언제든지 기다리실 겁니다. 언제까지? 나의 꿈이, 내가 바라던 것이, 내가 꾸었던 비전이 다 죽을 때까지.
다 죽을 때까지 기다리실 거예요. 모세도 그게 다 죽었을 때, 그래서 자기의 인생 자체가 없어져 버렸을 때, 그저 양 먹여서 양 팔아가지고 나 먹을 것, 그걸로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하세요? 내가 하나님이다. 바꿔 말할까요? 너의 하나님이 누구냐 물으신 거죠. 너의 하나님이 누구냐? 너를 이끌어가는 자가 누구냐? 너의 꿈이냐? 더 직접적으로 말씀드려볼까요? 모세야, 다 죽었니? 라고 물으신 겁니다. 다 죽었니? 모세가 이게 뭔 말인가 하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네 발에서 신발을 벗어라. 당시에 노예는 신발을 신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하고 계신 겁니까? 이제 너는 나의 노예가 될 준비가 끝났느냐? 그때 모세는 신발을 벗으면서 나는 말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주님께 뭐라고 대답하실 겁니까? 유승일목사, 넌 죽었니? 주님, 저는 말할 줄 알지 못합니다. 주님 아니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말할 때 주님께서 너 내 백성을 좀 구원해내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때 저는 끝, 끝내 주님께 얘기하겠죠. 주님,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세요. 조 집사님, 그렇게 얘기하실 거죠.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저 안 되는 거 아시죠, 주님? 제가 누군지 저는 여기서 지겹게 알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얼마나 교만하고 얼마나 쉽게 넘어지는 죄인인지 하나님 모르십니까? 난 아는데 하나님 실수하시는 겁니다. 다른 사람 보내세요. 이 얘기를 해보셨죠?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때에 주님의 은혜의 보혈에 쌓여져서 천국 들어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공로로 무슨 천국을 들어갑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한순간도 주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가 아니면은 지옥 저 밑바닥에 떨어져야 마땅한 죄인이 바로 나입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아직도 아직도 저는 제가 누구라고 세상에 증거하고 싶고, 아직도 나는 내가 누구라고 나에게, 심지어 하나님에게 이런 나를 만들어 주시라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내 고, 도우미로 고용하려고 하는 악한 죄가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의 종이 되고 주님께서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는 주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그저 무릎 꿇은 주의 노예로 살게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에게 주의 그 겸손의 마음을 부어주시라고, 성령님 그렇게 해주시라고, 제발 나를 그리하여서 영생을 얻는 주의 백성으로 옛사람을 죽여주시라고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아버지.